안녕하셔라. 여기 완도입니다. 예, 저희는 지금 완도에 왔고요. 전라도 인사하겠습니다. 아따 형님들 겁나게 반갑소. 예.
겁나게 반갑어요.
아이, 반가 반가. 야, 갑니다. 가요. 자, 와르르 가자.
가자.
자, 갑니다. 와르르 가자.
가자. 화이팅! 지금 저희가 지금 낚시하는 곳이 날씨가 좋은 날에는 그 조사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여러분. 차를 세워놓고 바로 그 원투가 가능한 곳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지금 발판이 너무 좋아요. 두 개 다 던졌고요. 하나는 개불이고 하나는 참갯지렁이. 자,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그 다이와 윈드서프 대 30-425. 이쪽에는 이렇게 고등어나 갈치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쪽은 이제 장어라든가 여러 종류의 고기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이런 방파제 쪽은 저희가 많이 낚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본 거고요. 이렇게 지금 앞에 보시면은 너무 이쁘죠? 바람이 불긴 한데 여기 완도에서는 이거는 바람도 아니래.
Nope.
오빠 전라도 말로 이제 바람도 아니란께.
아따, 겁나게 거시기 한단께요. Nope. 예, 겁나게 거시기 해버려요.
거시기가 뭐요?
거시기는 거시기요.
거시기는 거시기요. 가로등에 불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환해요. 반대쪽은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 고급 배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 반대편 쪽은 이렇게 다시 보면은 이런 배도 있고, 그리고 그 타이라바 이런 비싼 배도 있고, 여러 종류의 배를 여기 주차를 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 쪽은 차를 세워놓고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최상이죠, 완전.
Nope.
장어인가?
예.
비비비 꼬아놨는데?
아니야.
차 옆에 시끄러웠죠? 시동을 걸고 있어가지고.
예, 입질이 오네요.
맞아?
뭐 입질 와서. 제가 봐서는 좀 일도 없을 것 같고, <laughs> 예, 타이라바 기대하세요, 타이라바.
근데 내일 못 잡으면 항에 안 들어오신대요, 선상님께서.
Nope.
무조건 잡아야지만.
무조건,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내일 너무 좋대.
내일 완전 최상이래, 최상.
저 입질하죠, 지금.
입질.
뭔진 모르겠지만 입질을 해요.
여기 장어밭이래요.